안녕하세요, 썰프로입니다. 요 헤드 분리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완전 새 클럽이어서 그립이 장착되지 않은 상태로 이제 배송이 된 거고, 사용하시는 프로님이 이 샤프트 말고 다른 샤프트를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그대로 샤프트를 분리하고 다른 샤프트로 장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그립을 끼워줘요. 왜냐면 마찰이 있어야지 제가 이걸 비틀어서 빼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장갑을 끼고 토치를 준비를 합니다. 토치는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뭐 캠핑 가서 쓰는 거, 부탄에다가 이제 끼워서 쓰는 것도 괜찮고, 뭐 요리할 때 사용하는 이런 작은 토치도 괜찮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안 다치게, 그리고 불이 나지 않게, 혹시 모르니까 이제 항상 옆에다가 소화기 구비를 좀 해 놓으시고요. 샤프트를 분리하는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서 토치로 요 넥 부분을 가열을 한 다음에 일정 시간, 저는 한 20초, 15초에서 한 30초 정도 사이를 가열을 하고, 이제 안에 있는 에폭시가 파괴가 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때 잡아서 비틀어서 이제 분해를 하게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30초 정도 이제 가열을 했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비틉니다. 이렇게 이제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열감이 남아있을 때 이 안에 있는 그 에폭시 잔해들 있죠? 페럴 녹은 거, 이런 것들을 싹싹싹 잽싸게 이제 다시 정리를 해주면 돼요. 마치 밥 아저씨처럼 쉽죠? <laughs> 그래서 집에서 작업을 이런 거는 스틸 같은 경우에는 해보셔도 되는데 안 다치게 항상 좀 주의해서 셀프로 작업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